현역가왕2 기대 이상의 폭풍 전개로 눈길을 사로잡다. 현역가왕2가 드디어 막을 올리며 전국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첫 방송에서 순간 최고 시청률 8.7%를 기록하며 화려한 출발을 날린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서바이벌 예능을 넘어선 혈투의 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많은 팬들의 심장을 뛰게 한 것은 임영웅을 꺾은 남자의 등장 소식이었습니다. 그는 과연 누구이며 이 프로그램이 왜 이렇게까지 화제를 몰고 다니는지 전문가들의 분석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임영웅을 이긴 남자, 그의 정체는? 임영웅을 꺾었다는 수식어 하나만으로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킨 이 참가자. 그는 과연 누구일까요? 전문가들은 이 인물이 단순한 화제성으로 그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합니다. 그가 가진 실력과 퍼포먼스의 차별성이 프로그램의 핵심 관전 포인트로 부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그가 선보인 무대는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 무대 장악력과 표현력을 극대화한 종합예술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의 제작진은 이를 의도적으로 부각시켜 대중의 관심을 끌고자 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치열한 경쟁, 프로그램의 본질을 탐구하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트로트 실력자를 뽑는 예능이 아닙니다. 한일 수교 60주년 기념이라는 거대한 틀 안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할 가수를 선발하는 국가적 프로젝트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참가자들은 단순한 예능 출연자가 아니라 국가대표라는 타이틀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펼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설정이 프로그램의 진정성과 긴장감을 극대화한다고 말합니다. 생존이라는 키워드는 단순한 마케팅 포인트가 아닌 참가자들에게 실질적인 압박으로 작용해 진정한 실력을 드러나게 합니다. 제작진의 전략적 연출, 성공적인 화제성 이끌다. 방송 중 갑작스러운 카메라 난입, 무대에서 주저앉는 참가자 등은 단순히 드라마틱한 장면을 위한 연출이 아니라 제작진의 철저한 계산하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연출은 시청자들에게 극도의 몰입감을 주며 참가자들의 감정을 극대화시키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예선 초유의 4인 탈락이라는 설정도 눈여겨볼 포인트입니다. 이는 단순히 긴장감을 조성하기 위한 장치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담보하는 장치로 작용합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은 탈락자가 존재하지 않는 서바이벌은 진정성이 결여된다는 의견을 피력하며 이러한 구성이 프로그램의 몰입도를 높이는 핵심 요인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성리, 나태주, 김중연이 3파전 세대 교체의 서막. 이번 시즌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대결은 성리, 나태주, 김중연 세 사람의 3파전입니다. 이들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서로 간의 견제가 프로그램의 또 다른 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나태주는 자신의 트레이드마크인 태권 트롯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았고, 김중연은 화려한 퍼포먼스로 퍼포머 왕자라는 타이틀을 거머쥐려 합니다. 성리는 세대 교체를 주장하며 신선한 에너지를 더합니다. 전문가들은 이 3파전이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 퍼포먼스의 진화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고 평가합니다. 폭로와 비판 예능 이상의 의미를 담다. 일부 전문가들은 현역가왕2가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가치를 더하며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한국 가요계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새로운 트로트 스타들을 발굴하는 플랫폼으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의 미래는? 현역가왕2는 첫 방송부터 단순히 시청률 경쟁에만 초점을 맞춘 프로그램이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쇼가 아니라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하고 문화적 가치를 확대하는 데 큰 기여를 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이 단순한 서바이벌의 틀을 넘어 어떤 방식으로 음악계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그리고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은 무엇인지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음악계에 부는 변화의 바람. 트로트는 한때 중장년층의 음악이라는 편견에 갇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트로트는 다양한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장르로 재조명되었고, 현역가왕2는 이 흐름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프로그램이 트로트를 젊은 세대와의 접점으로 만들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한국 트로트의 가능성을 타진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 오리콘 차트를 휩쓴 현역 가수나 5천만 조회수를 기록한 아시아권 스타의 등장 등은 트로트가 한국 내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해외에서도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는 단순히 참가자의 개인적 성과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과 트로트의 융합 가능성을 탐구하는 중요한 지점으로 작용합니다. 경쟁과 성장의 드라마, 현역가왕2만의 매력. 현역가왕2는 단순히 실력 있는 가수를 선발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경쟁을 통해 성장하는 참가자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예선 탈락이라는 극단적인 설정과 참가자들이 스스로 한계를 극복하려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이러한 서사는 현대 예능에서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은 성장의 드라마를 강력히 구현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만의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인 참가자가 라이벌과의 대결에서 패배했을 때 그들이 다시 일어서기 위해 보여주는 노력은 단순한 오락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제작진은 이러한 이야기를 강조하며 단순히 누가 잘하냐를 넘어 어떻게 성장하느냐를 보여주는 프로그램으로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몰입을 선사하며 프로그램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임영웅을 넘은 남자의 정체와 영향력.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현재 트로트계에서 하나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그를 꺾은 참가자의 등장은 단순히 프로그램 내 화제성을 넘어 대중음악계에 큰 충격을 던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을 꺾은 이 참가자의 실력이 단순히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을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그의 퍼포먼스와 무대 구성은 전통 트로트를 넘어 현대적인 감각을 접목한 하이브리드 트로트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또한 이 참가자의 등장으로 인해 현역가왕2는 단순히 기존 스타들의 경연장이 아니라 새로운 스타와 트렌드를 발굴하는 실험적 공간으로 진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점은 기존의 음악 프로그램과는 완전히 다른 차별화된 경쟁력을 만들어냅니다. 글로벌 무대로 확장되는 가능성. 최근 K-팝의 세계적 성공은 현역가왕2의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특히 트로트의 감성은 아시아를 넘어 다양한 문화권에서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 요소를 지니고 있습니다. 제작진이 참가자들의 글로벌 무대 경험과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적극 활용한다면 현역가왕2는 트로트를 K-팝에 이어 세계적인 장르로 발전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 음악 시장의 확장을 넘어 한국 문화의 세계적 영향력을 증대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예능 이상의 사회적 메시지. 현역가왕2는 경쟁과 감동의 무대를 통해 단순한 예능을 넘어서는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참가자들의 다양한 배경과 이야기를 통해 이 프로그램은 개인의 성장, 도전, 그리고 실패를 수용하는 과정을 조명합니다. 특히 예선 탈락자 4명의 충격적인 결말은 단순한 결과 발표가 아니라 프로그램 내에서 중요한 사회적 논의의 계기를 제공합니다. 탈락자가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거나 그들이 경험한 이야기를 심층적으로 조명함으로써 이 프로그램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문화적 메시지를 대중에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음악 산업과의 융합, 현역가왕2의 새로운 실험.
현역가왕2는 단순한 방송 콘텐츠가 아니라 한국 음악 산업과 융합하여 새로운 형태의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참가자들의 음원 발매와 관련된 전략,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한 디지털 플랫폼 활용 등은 현역가왕2를 음악과 방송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적 사례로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참가자들의 성장 과정을 기록한 다큐멘터리 형식의 스핀오프 콘텐츠나 글로벌 팬들을 위한 라이브 스트리밍 서비스 등도 고려해볼 만한 요소입니다.